한우로 이름을 알린 마을이 있다길래 나주부터 찾았습니다. 농가 네 곳에서 키우는 한우 암소만 600두.
미생물 냄새가 난다고?
시큼하니.
향이 좋아.
청국장 냄새가 나야 돼?
아, 이게 더?
효모는 청국장 냄새가 나야 돼.
응?
효모균을 넣어서 발효시킨 사료로 건강하게 키운답니다. 이 녀석들이 마을의 든든한 살림미천이라는군요.
고구마 막 이런 것들을 각자 각자 했던 게 아니고 공동체 사업을 항상 해오던 차였고 그 마지막 사업이 이 한우였던 거예요.
그래서 수익을 내면 마을 주민한테 복지가 될 수 있는 거다. 공동체 사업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 때문에 제일 처음 참여를 하게 됐죠. 우리가 이제 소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이상적인 일인데요. 그런 일들은 결코 쉽지가 않아요. 육가공부터 시작해서 노력을 해야죠. 벌써 시커먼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우로 마을 사업을 해보자며 의기투합한 지 15년째. 생산부터 가공 판매까지 마을 주민들이 함께하고 있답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바로 받아갖고 바로 잡아요. 수분 날라가 그러면 고기 맛없어요. 저 29살부터 칼 잡았어요. 고기를 많이 먹을 수 있다는 점. <laughs> 근데 하면 할수록 괜찮아요. 남자들만 하는 직업인데 여자가 해서 또 메리트도 있고 그다음에 돈도 벌 수 있고 그래서 좋아요.
농가에서 키운 한우가 도축되어 들어오면 이번엔 정형 장인이 나설 차례. 고기를 모양 갖춰 잘라내는 세심한 칼질이 시작됩니다.
한우 암소 같은 경우는 찰져요, 고기가. 인절미 같죠? 칼에 달라붙죠. 소고기가 회하고 비슷해요. 칼질에 따라서 맛도 달라지고 가격도 틀려집니다.
칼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얻을 수 있는 부위도 달라진답니다. 갈비에서만 10여 가지 부위가 나온다죠.
이건 안창입니다. 제일 부드럽고 제일 연하고. 한 마리에서 한 600g에서 한 700g, 800g? 이게 갈비꽃살입니다. 막을 잘못 들어가면 살이 갈비에 붙어버리니까 마진율이 안 나오겠죠?
가운데 갈비뼈에서 얻은 꽃살은 고기에 꽃이 핀 것처럼 지방이 퍼져 있다고 해서 붙은 이름입니다.
삼각형처럼 이렇게 길게 생겼다 그래갖고 설도입니다. 네, 가격도 저렴하고 국도 끓여도 되고 다 할 수 있어요. 구워 먹거나 스테이크 하면 맛있어요.
기름진 고소함이 눈에 보이는 차돌박이와 지방이 가장 적은 우둔살, 육즙을 가득 품은 꽃등심에 입에서 살살 녹는다는 살치살과 채끝살, 소 한 마리에 100가지 맛이 들어있다죠.
100가지가 넘죠, 부위가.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많아요. 부위는. 지역마다 다 틀리고 부르는 명칭도 지역마다 다 틀리고. 여기서 갈비살만 빼는 게 아니라 여기서 또 다른 사람들은 황제살도 빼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나눠지는 거죠. 개인이 또 만들 수도 있고.
이름이 알려지면서 요즘은 마을에서 키운 한우만으로는 수요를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랍니다. 모두 80여 가구 주민들이 똘똘 뭉친 덕분이라는데요. 젊은 사람들이 앞장을 서니 마을 어르신들이 뒷배가 돼주셨답니다.
완전 옛날 집이야. 여가 예약관에서요. 지금 다 키우잖아.
오랫동안 이 외양간을 지키던 소들은 닭들에게 자리를 내주고 축사로 터전을 옮겼지요.
아침이면 불 떼서 여기다 뭐 끓여갖고 소주 끓여갖고 줬지 옛날에는. 얘들 다 서서 대학 보내니라고 다 소도 캐고 농사도 짓고 그랬지.
어르신들은 예전에 먹던 고기 음식들을 기억해 힘을 보태곤 하신다는데요. 이 짚불구이도 그중 하나라는군요.
옛날에는 벼농사를 많이 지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짚불을 넣고 고기, 돼지고기 같은 거 이렇게 소고기는 비싸니까 못 해 먹고 연기가 나잖아요. 그 향으로 먹잖아요.
예, 맛있어요.
짚불 냄새 난 게 더 맛있지.
끝이 없는 나면서 맛있어.
뒷다리 살 중 적당한 지방이 있어 구워 먹기 좋다는 삼각살.
기름기가 너무 잘잘 흐르죠. 이 맛에 한우 먹는 건데.
씹을수록 고소한 맛에 은은한 짚불향까지 엄지척입니다. 옛 기억에서 살려낸 이 마을 대표 별미는 바로 이거랍니다.
배추김치, 소고기 배추김치. 옛날부터 소고기도 넣고 돼지고기도 넣고 넘게 통태 있잖아요. 그것도 넣고 그랬는데 부잣집에서 그렇게 먹는데 부잣집에서만 소고기를 주로 넣었었어요. 겨울 같을 때는 안 볶고거든 넣어요. 뭐 소고기 아까 볶았잖아요.
김치에 소고기라, 이게 웬일입니까? 고기는 지방이 적은 부위를 사용한다는데요. 김장을 담글 때는 기본이고요. 큰일 치를 때도 빠지지 않는다는군요.
김장 요리가 다 같이 들어가면서 소고기가 들어가면 재밌고 맛있죠.
식감이 있고 맛있어.
그럼.
비싼 고기가 들어가는데 안 좋아할 사람 누가 있어요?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저도 맛이 궁금한데요. 잘 익으면 김치에서 고기 골라 먹는 재미도 쏠쏠하다죠. 맛의 호사를 누리며 사는 한우마을 특급 별미 김치입니다.
아니, 이제 고기 썰어주면 고기
마을 젊은 일꾼들은 소고기의 다양한 부위를 이용하는데 궁리가 많답니다.
압력솥에다가 집어넣고 15분에서 20분 정도 해줄 거예요. 앞다리 아롱사태입니다. 이게 갈비 맛이 나요. 잘만 하면. 씹히는 식감도 좋고 부드럽고.
다리에 근육이 뭉친 부위로 무늬가 아롱아롱 예쁘다 해서 아롱사태랍니다. 쫄깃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이지만 좀 질긴 편이라 국거리 외에는 잘 쓰지 않는다는데요.
맛있는 냄새 안 나요? 이게 주
압력솥에 익힌 다음 배를 갈아 넣으면 부드러워진다는군요.
네, 다 넣어주세요.
평소에 가족들이 휴가 때 오면 애들이 좋아하니까 힘내라고. 여름에 먹어야 힘을 내지. <laughs> 귀한 손주들, 이쁜 손주들 오면은 소고기지. <laughs> 소고기지. <laughs> 두말할 것 없지.
매콤한 양념에 버무려서 바득하게 끓여내면 고급 갈비찜이 부럽지 않다죠. 더위에 잃어버린 입맛을 찾아주는 여름 별미랍니다.
벌써 꽃매대라.
뭐니 뭐니 해도 나주 사람들에게 소고기 하면 곰탕만한 게 없죠. 그런데 이 마을 곰탕은 좀 다르다고요.
그릇에다가 일단 나주곰탕은 맑은 곰탕이에요. 양지로 해갖고 맑은 곰탕으로 하는 거고, 저희 화탑 곰탕은 뭘로 하냐면 사골, 잡뼈, 머리뼈, 엉치뼈 해갖고 소 한 마리가 다 들어가.
모든 부위뼈를 고아 뽀얗게 육수를 냅니다. 여기에 삶은 머릿고기를 넣고 곰탕을 끓이는데요. 한 그릇 먹으면 삼복더위가 두렵지 않다죠. 그렇게 한우마을 사람들의 기운나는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수고했다. 계속 잘해보자. 서로를 위한 격려와 응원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엄마.
아, 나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잘 만들었네.
기가 막혀. 마을도 잘 살아가고 옆에 지역민들하고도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고 이럴 수 있는 힘이 우리한테는 한우예요.
예, 한우는 그랬습니다. 늘 힘이 되는 존재였죠.